맛있는데? 냄새 맛있는데?
그러면 십 점 만점에 몇 점인지. 안녕하세요, Hyoruemon입니다. 요리라고는 라면밖에 할 줄 모르는 제가 요리라고 하기엔 좀 애매하지만 간단한 조리를 통해서 제 태국인 아내를 위한 팟타이를 도전해봤습니다. 태국인 아내가 먹어보고 진짜 현지 맛이랑 얼마나 비슷한지, 또 제가 먹어보고 한국인 입맛에는 어떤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제품은 생 어거스틴 새우 듬뿍 팟타이라는 제품이고, 용량은 육백십팔 그램에 가격은 이십오 년 구월 기준 만 육천구백 원으로 제 생각에 아주 저렴한 편은 아니지만 쿠팡 리뷰가 천오백 개 넘게 달려 있어서 믿고 구매해봤습니다.
아, 비싸 비싸.
내용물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개봉해보겠습니다.
음.
네, 먼저 이렇게 쌀국수 면, 그리고 새우, 팟타이 소스, 이거는 숙주 같아 보이고요. 부추, 그리고 여기 계란 두 개나 들어있네요. 라임, 그리고 이렇게 땅콩을 잘게 부순 게 들어있고요. 여기 올리브 오일, 고추도 잘게 빻아서 이렇게 같이 들어있습니다. 음, 구성품은 일단 생각보다 되게 실한 것 같고요. 새우도 꽤나 싱싱해 보입니다. 사실 와이프는 지금 숙주랑 부추, 뭐 계란 이런 게 안 들어있다고 생각을 해서 마트 가서 지금 숙주랑 부추랑 계란 같은 걸 다 샀는데 안 사도 될 뻔했네요. 그리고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여기 조리법 레시피에 나와 있는 그대로 에프엠대로 성실히 이행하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게 괜찮아. 안 비싸. 새우는 몇 개 너무 많네. 다 있어. 이거 안 비싸.
음, 음, 음. 음, 재료가 좀 괜찮아?
어.
재료 많이?
어.
태국,
새우도 많이, 이거 뭐 계란도 있어. 다 있어.
태국 사람이 생각했을 때 이렇게 만 육천구백 원 괜찮네? 이렇게 생각해?
안 비싸. 어.
오, 새우가 되게 싱싱해 보이네. 자, 먼저 새우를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제거하겠습니다.
몇 개?
일, 이, 삼. 어, 새우 잘렸는데? 일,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열두 개.
그래?
오.
이거 뭐지? 미끄럽 뭐지? 있어?
미끌미끌?
어, 미끌미끌 있어?
없는데?
응, 아, 끝났어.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음. 면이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 태국 면 맞아?
맞습니다. <laughs> 셀렉, 태국의 셀렉.
음, 아주 얇은 쌀국수 면입니다.
응.
여기 조리법에 보면 끓는 물에 이 분간 삶고 물에 씻으라고 돼 있어서 아주 짧게 삶아 주겠습니다.
보면 몇 번?
이 분.
지금 몇 번? <laughs>
뜨거.
봐봐.
이 정도.
와, 소스 냄새가 정말 좋습니다. 이 모든 조리법에 전부 다 중불로 하라고 나와 있네요. 근데 아무래도 쌀국수 면이고 지금 만들면서 보니까 강불로 하면 금방 다 타버릴 것 같아요. 이제 나머지 재료들 전부 넣어주면 끝이라고 하는데 넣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비주얼 어때?
괜찮은데? 맛있는데? 냄새 맛있는데? 식당은 똑같아 근데. 좀 괜찮아. 근데 나는 달아 더.
더 달면 맛있어?
응, 나는.
더 달았으면 좋겠어?
응, 먹어 한번 해봐. 아, 그러니까 여보 좋아.
그러면 현지 맛은 실제로 이거보다 훨씬 더 달아? 어떤 차이점이 있어?
없어. 다 똑같아.
완전 똑같아?
응,
그러면 여기서 더 맛있게 그리고 더 태국 현지 맛에 가깝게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응, 응, 응. 좀 작아. 없어.
어, 아주 극찬을. 그러면 십 점 만점에 몇 점인지.
구 점?
구 점?
응.
그렇게 많이?
응. 아니야, 아니야. 근데 여보 요리하니까 맛있어.
아니, 만약에 나 아니고 다른 사람 했어. 그러면 몇 점?
구 점.
구 점? 음, 나도 먹어봐야겠다.
응, 봐봐.
새우랑.
어때? 괜찮아?
진짜 맛있는데?
응.
이게 거의 딱 이 인분이네.
두 명 먹어봐.
음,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다. 태국인 기준으로 일단 십 점 만점에 구 점이라는 아주 후한 점수를 음, 제 아내가 줬고, 이제 한국인인 제 기준에서는 일단 저는 매운 걸 진짜 못 먹는데 아까 이 crushed pepper를 한 절반 정도밖에 안 넣었지만 전혀 매운 맛이 강하지 않아요. 그런 매운맛이, 불편한 매운맛이 없어요. 저는 와이프가 팟타이를 많이 해줬었는데 진짜 와이프가 해주는 팟타이랑 맛이 견줄 정도로 굉장히 훌륭합니다. 진짜 먹는 순간 태국 현지 맛이랑 정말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팟타이를 만들면서 드는 생각이, 사실 집에서 밥 해 먹으려면 재료 사랴, 요리하랴, 치우랴 귀찮고 번거로운 게 제일 크잖아요. 근데 뭐 그나마 같이 해 먹을 가족이라도 있으면 좀 덜한데, 지금 대한민국 일 인 가구 천만 시대에 혼자 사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점점 더 이런 밀키트나 배달앱 시장이 커지는 이유이지 않나 싶습니다. 제 와이프도 저한테 자주 말하는 게 요리하고 남은 재료들 어떻게 처리할지 고민이 많다고 하는데, 누구나 음식물 쓰레기 많이 나오면 집에 냄새나지 않을까, 또 여름에는 벌레 꼬이지 않을까 걱정하잖아요. 밀키트는 정량 딱 먹고 음식물 쓰레기도 거의 안 남으니까 이런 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아내를 위해서 팟타이를 만들어 봤는데요. 저도 그렇고 제 태국인 아내도 그렇고 공통적인 의견으로 집에서 아주 간단하게 태국 여행 기분 내기에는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제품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해 주시고요. 혹시 집에서 직접 해먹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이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눌러주시고
태국 관련된 모든 것을 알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까지 해주세요.
해주세요.
그럼 Hyoruemon은 다음에 더 좋은 태국 인사이트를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그 다 먹고 다 먹고.